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정기점검 및 업데이트 안내가 떴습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시월 이십삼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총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게임 접속 및 이용이 불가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입니다. 시즌 이벤트 할로윈 나이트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그러니 여러분들 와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어, 같이 보도록 합시다. 호박 등불이 반짝이는 동화마을. 그곳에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싶은 호박파리 소녀, 소냐가 찾아온다. 소냐의 내면에 존재하는 타냐는 이를 질투하여 방해하지만 소냐와 루와 루의 친구들, 그리고 그라닐트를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벤트 전투는 늘 똑같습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마물 추적자입니다. 이번에 거대 마물 탈로스 어둠편입니다. 어, 일단 사냥 준비 기간은 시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고요. 사냥, 어, 마물 사냥 기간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탈로스, 청동의 거인. 모르페아의 습격 이후 마탑의 수호를 위해 고안된 방어병기. 탈로스의 두껍고 단단한 외장에는 각종 방어 마법들이 빼곡히 새겨져 있다. 혹자는 이런 탈로스를 가리켜 신조차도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런 오만에 대한 벌이었을까? 가동을 시작한 탈로스는 마법사들의 통제를 벗어나 날뛰기 시작했다. 대체 무엇이 이 거인을 이토록 화나게 만든 것일까? 이제 와서 그의 이유 같은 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하나, 탈로스가 마탑을 무너뜨리기 전에 그를 파괴할 방법을 찾아내는 것. 그러니 모두 기도해주길 바란다. 부디 신의 가호가 우리와 함께 하기를. 네, 그렇습니다. 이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할로윈 나이트 이벤트 상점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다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마 고인물 분들은 에스알 장비는 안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은데 뉴비분들은 유알 장비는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종서 점수 올리기도 좋고 장비가 많이 부족하실 테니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이벤트 보너스 코스튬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육일은 깜짝 유령 그란힐트 빨간 모자로 로빈후드 제니스고요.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육일은 이제 호박파리 소녀가, 소녀 소냐가 나옵니다. 어허. 원래는 한 주에 이제 전체를 다 넣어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재화를 안 주려는 건가? 왜 갑자기 이렇게 주는지 모르겠네요. 원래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네 명을 줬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요즘 들어서 저번 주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맞다면 저번 주였나? 저저번 주였나? 그때도 한 주 지나서 주더니 이번에도 왜 한 주 지나서 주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마 소냐가 삼 주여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제가 아직 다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이제 네 명이었으면은 이게 딱딱 맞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서 조금 덜 받습니다. 이날에. 이게 정확히 제가 안 세봐서 모르는데 더, 정확히 덜 받는 거라면은 조금 그렇네요. 원래는 같이 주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일단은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신규 인연 손님 업데이트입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다크, 그, 네온 세이비어 안젤리카가 인연 손님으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참고로 인연 손님은 명함, 명함은 가지고 있으시고 삼 일인가 사 일차 돼야지 이용할 수 있으세요. 글루톡을 하셔서. 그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원의 탑 개선입니다. 구원의 탑 같은 경우는 원래 다섯 종을 랜덤으로 선택하는데 사 종은 랜덤, 마지막 코스튬은 선택해서 가져가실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콜라보 코스튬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 있는 경우에만 노출이 된다고 하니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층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무엇이냐, 이제 랭킹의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삼십일 층에 이제 데미지를 추가해서 같은 점수여도 데미지의 차, 그 차이에, 차이로 일 등, 이 등을 가린다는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기는 한데 아, 많이 아쉽습니다. 한편으로는 음? 그 이제 올라가는 것도 운빨인데 여기서 또 하나의 걸림돌이 걸렸죠. 그렇다는 것은 어느 정도 경쟁 살짝 들어갔고 이제 약간 이제 몰입해하는 그러려니 하는데 약간 유티, 유티로 약간 꿀 빨았던 분들은 만약에 같은 점수에서 약간 불리한 조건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래서 이것도 살짝은 아쉽습니다. 지금 이것보다는 컨텐츠에 좀 더 힘을 쓰면 좋을 듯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리어 레벨에 따른, 다, 따른 다음 시즌 시작 레벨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네 번째가 아이디 카드 꾸미기 개선이 나왔고요. 편집 조작, 실루엣 모드, 뭐 다수 미리 보기, 일괄 구매 여러 가지가 추가되었고 하위 조건 스티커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마물 추적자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 랭크, 길드 레이드는 상위 오 퍼센트 초과해서 상위 십 퍼센트 이하 달성, 거울 전쟁은 마스터 일에서 다이아 이까지 달성하면은 준다고 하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이거, 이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미니게임, 미니게임이 복각을 합니다. 슬래슬랩팝이 이제 돌아오는데, 음, 좀 말, 좀 말이 많았죠. 어렵기도 했고, 뭐, 엉덩이 뭐 때리고 싶다고 하는데, 그것도 못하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추가를 했습니다. 기-, 조작키도 바꿨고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이제 게임 진입 화면이 변경이 됩니다. 원래는 마을에서 이제 우리가 껐다가 들어가면은 마을에서 시작하는데 이제 대기 화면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이제 소니아하고 티르의 재능 스킬이 추가됩니다. 소니아는 소집. 소집 같은 경우는 외피입니다. 외피처럼 글루토, 아, 그, 글루피. 글루피 이제 소집하는 능력이고요. 소니아는 이제 그겁니다. 그거 뭐였냐, 소니아. 어, 소니아 이름이 뭐였더라? 그거 흡수. 흡수죠. 아, 순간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흡수입니다. 흡수는 이제 맵에 보이는 재료들, 재료들을 이제 자기 쪽으로 끌고 오는 거죠. 그리고 원래 기존에는 횟수가 오 회였습니다. 전설이. 근데 오 회에서 칠 회로 늘려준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이비어 안젤리카 코스튬과 비키니 에이전트 실비아 코스튬은 한국 성우 음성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안젤리카 실비아 코스튬은 기존 한국 성우 음성이 그대로 나온다고 합니다. 추후에 안젤리카 실비아 신규 코스튬이 나올 경우 변경된 한국 성우 음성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음, 한편으로는 많이 아쉽습니다. 왜냐면 이제 익숙해졌을 텐데 갑자기 바뀌면은 좀 그렇지 않을까 조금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아홉 번째 픽업 및 신규 캐릭터가 떴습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그란힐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빨리 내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타깃은 맨 앞입니다. 범위는 U자네요. 넉백은 직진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영광화 기준 소모 에스피는 여섯 개, 쿨타임은 삼 턴입니다. 스킬 효과입니다. 적을 팔 회 공격하여 공격할 때마다 내, 내 최대 생명력의 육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때 내가 보유한 에너지 가드의 칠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신기합니다. 칠 퍼센트. 나름 높긴 합니다. 높은 이유가 그 결투장에서 만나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막 몇만 몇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막 칠만, 어, 막 구만, 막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보일 겁니다. 어? 그렇게 보일 텐데 거기서 이제 뭐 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면은 나쁘지 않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최대 생명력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근데 일단 중요한 게 일단은 팔을 공격할 때마다 내 최대 생명력의 육 퍼센트를 물리 피해를 주는데 이때 내가 보유한 에너지 가드가 있으면은 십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추가로 준대요. 추가로. 추가로 준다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라닐트가 피브이피케이입니다. 근데 얘 에스피 보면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환경에서는 얘를 쓰려면 쓸 수는 있겠는데 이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웬만하면은 첫 턴에 그라닐트를 이제 방어덱에서 사용할 텐데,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공격 측에서 대표적으로 세라, 세라, 그 다음에 에레니르, 아니면은 뭐 베나카로 죽일 수도 있고, 요즘에 이제 안 나오겠지만 뭐 미카엘라도 있고 뭐 이클립스도 있을 테고, 이런 애들이 때릴 텐데 때리면은 에너지 가드가 거의 없습니다. 남질 않아요. 남질 않고 거의 one turn kill로 거의 그라닐트를 이제 보내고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환경에서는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얘를 에스피 오나 주면서 사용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크고요. 이제 추후에 십일월 달에 이제 투기장이 하나 생깁니다. 이제 투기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대 한 대 때리는 그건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확실한 거는 얘가 추가 피해를 주려면 에너지 가드가 있어야 돼요. 물론 첫 턴에 써가지고 버티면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대도 첫 턴에 웬만하면은 버퍼를 쓸 겁니다. 아마. 물론 안 쓰는 전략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버퍼를 쓴다는 가정에서 우리는 방어덱에 그라닐트를 쓰고 그 다음 턴에 쓰는 방향이라던가 쓰는 방향이 있는데, 일단 그라닐트가 그 에너지 가드를 얻으려면은 도발이 됩니다. 도발이. 그게 살짝 문제예요. 도발이 될 텐데 이 도발이 되면 만약에 타겟팅이 되면 무조건 타겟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를 쓰려면은 투 도발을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세이르 아니면은 뭐 레클리스도 좋고, 근데 아마 세이르가 연운을 줬다는 가정하에 에스피가 일일 겁니다. 그러면은 세이르하고 같이 도발을 해가지고 세이르를 이제, 이제 저희가 이제 하게 되면은 저희 그 공격 방향에서 오른쪽, 오른쪽을 먼저 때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세이르를 두고 거기다가 그 더 안쪽에다가 이제 그라니트를 둬가지고 다음 턴에 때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음, 그 투기장 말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최대 생명력에다가 피브이피 케어서 피브이이에서 얘를 쓸 수 있을지는 조금 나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스킬 잠재력입니다. 일단 에스피가 하나 감소됩니다. 그리고 최대 생명력 비례 피해 이 퍼센트, 에너지 가드 비례 피해가 일 퍼센트가 있네요. 그러면 이 퍼센트 팔 퍼센트가 되고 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이게 결국 최대 생명력이기 때문에 음, 가장 중요한 건 안젤리카. 안젤리카하고 조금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아마 범위? 이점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게 범위 말고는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음, 일단은 나와봐서 제가 쓰고 써보고 정확한 리뷰를 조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으로서는 추천하는 돌파수는요, 일 강, 하다못해 명함, 명함 또는 일 강을 추천하고요. 내가 추후에 투기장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음, 그런 분들도 한 이, 삼 강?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제가 리뷰를 하고 써보고 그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투기장하고 피브이피 관심 없으신 분들은 명함 또는 일 강으로 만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육일날 희망의 가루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니르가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라니트 전무입니다. 피브이피 기준 좋습니다. 생명력을 이제 오십사 퍼센트나 늘려주기 때문에 있고 없고 차이가 어느 정도 많습니다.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피브이피에 진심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참에 한번 마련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나, 그런 거 아니면은 절대 그냥 쳐다보지 마세요. 그 다음에 네온세이버 안젤리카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영광화 기준 이제 범위는 일직선 세 칸, 넉백은 오른쪽입니다. 영광 기준 소모 에스피가 여섯 개, 쿨타임이 오 턴입니다. 스킬 효과입니다. 이 턴 동안 나에게 칠십오 퍼센트의 보호막을 적용합니다. 추가로 적에게 적 최대 생명력에 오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를 주고 추가로 팔 턴 동안 적에게 최대 생명력 십사 퍼센트만큼 부패를 줍니다. 몇 찾을 수 없는 부패입니다. 안젤리카밖에 없어요, 부패가. <laughs> 그래서 약간 기믹, 기믹 활용할 때 안젤리카를 가끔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다시피 삼 강에 에스피가 하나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진지하게 얘기해서 그냥 이번에 인연 손님, 인연 손님만 필요하신 분들만 그냥 명함 정도 챙기시고요. 굳이 얘를 삼 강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비속성인데 이 최대 생명력을 사용은 잘 안합니다. 예.
그나마 뭐 그나마 솔직히 삼 팀? 삼 팀. 그나마 삼 팀 정도는 하겠네요. 이 팀? 뭐 접대면은 뭐 이 팀, 일 팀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거의 삼 팀에서 가끔씩 사용하고 그거 아닌 이상은 사용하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는 그냥 명함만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잠재력인데 최대 생명력 피해가 십이 퍼센트로 증가하고요. 에스피가 하나하나 줄어서 에스피가 삼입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희망의 가로로 추가가 된다고 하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검 요로몬입니다. 마검 요로몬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좀 잘못된 게 그쵸, 기본 능력에서 고정 마법력이 있는데 얘는 필요 없습니다. 최대 생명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무조건 치피입니다. 얘는 랜덤도 무조건 치피고요. 마법력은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박파리 소냐가 시월 삼십일 날에 나온다고 하네요. 시월 삼십일 날 나오고 십일월 이십일 날 희망의 가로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고요. 이제 좀 있으면은 이번에 나온 복각으로 나온 무지전생이 끝납니다. 아마 이번에 복각을 놓치면은 네, 조금 얻기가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그 다음에 픽업 똑같고요. 그 다음에 볼 게 희망의 가로입니다. 희망의 가로 같은 경우는 타락의 별 안젤리카가 나오고요. 백설 벤타나, 컴백 아이돌 유리, 계시의 꿈 다리안입니다. 이번에 일단 매치업을 보면은 네, 고인물용입니다. <laughs> 일단 고인물용인데 그나마 순위를 정하면은 백설 벤타나, 백설 벤타나 좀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유리하고 다리안이 삐까삐까합니다. 유리도 나름 일자로 이제 다섯 칸이었던가? 그건데 그게 은근 쓸만합니다. 은근 쓸만해가지고 데미지도 나쁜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이 주년 때 버퍼도 받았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거 이 순위로 추천하고요. 또 다른 이 순위는 다리안입니다. 다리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올린 리뷰, 리뷰 보시면 어떤지 아실 겁니다. 안젤리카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지만 삼 팀, 뭐 이 팀 가끔씩 들어가는 애기 때문에 굳이 이, 삼 팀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와우, 거울전쟁입니다. 거울전쟁 악마의 딸 세이르가 나옵니다. 가져가십시오. 세이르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 또는 길레, 길레에서 쓰이기 때문에 물론 마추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특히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어차피 거울전쟁입니다. 가져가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황금의 실. <laughs> 아, 요즘에 왜 이렇게 황금의 실이 맛이 없을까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안개의 명사수 그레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그레이 자체는 맛없진 않습니다. 그레이는 남캐여서 이제 여러분들이 싫어할 수 있지만 쓰입니다. 내가 나중에 조금 풀속성, 이제 바람 속성이죠. 바람 속성을 좀 랭킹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레이 챙겨 가셔야 됩니다. 특히 상대 마추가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높으면은 그레이를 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 같은 경우는 저는 나름, 나름 반 정도는 성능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얘 가져가려면은 가져갈 게 많습니다. 어, 일단 풀파티 그레이로 버퍼도 줘야 되기 때문에 풀파티도 가져가야 되고, 선봉대도 좀 고강화가 돼 있어야 되고, 그럼 만약 방어력 각이 필요하면 이제 비사장도 필요하고, 좀 가져갈 게 많아요. 가져갈 게 많기 때문에 일단은 랭커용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 오늘 개발자 노트가 아니라 정기점검 <laughs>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뽀빠 들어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에이지에프 브라운더스트 참가합니다. 그럼 모두 뽀빠.